이천이십 년 오월 오일 화요일 QT 생명의 삶 오늘의 본문 신명기 십삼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거주하게 하시는 한 성읍에 대하여 내게 소문이 들리기를 너희 가운데서 어떤 불량배가 일어나서 그 성읍 주민을 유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한다 하거든 너는 자세히 묻고 살펴보아서 이런 가증한 일이 너희 가운데에 있다는 것이 확실한 사실로 드러나면 너는 마땅히 그 성읍 주민을 칼날로 죽이고 그 성읍과 그 가운데에 거주하는 모든 것과 그 가축을 칼날로 진멸하고 또 그 속에서 빼앗아 차지한 물건을 다 거리에 모아놓고 그 성읍과 그 탈취물 전부를 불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성읍은 영구히 폐허가 되어 다시는 건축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이 진멸할 물건을 조금도 네 손에 대지 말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를 그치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더하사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심 같이 너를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서 정직하게 행하면 이같이 되리라. 아멘.
미국 콜로라도에 위치한 롱의 봉우리에는 사백 년 동안 그 자리를 지켜오던 거대한 나무 한 그루가 쓰러져 있다고 합니다. 그 나무는 열네 번이나 벼락을 맞았고 수많은 눈사태와 폭풍우 속에서도 꿋꿋이 버텼습니다. 그러나 언제부터인지 조그만 딱정벌레들이 이 나무에 기어들어가서 나무의 속을 갉아먹기 시작하였고 차츰 나무는 거대한 체구를 지탱하고 있던 힘을 잃고 말았습니다. 나무는 커다란 재해를 이겨내고 장장 사백 년이 넘도록 살아왔지만 정작 딱정벌레들의 습격에는 아무런 힘을 쓰지 못한 것입니다.
이처럼 때로는 아주 작고 사소한 것을 이겨내지 못해서 그간 이루어온 큰 일들을 그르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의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할 때 꼭 어떤 큰 영향을 한 번에 받아서 위험해지는 것만은 아닙니다. 처음에는 어떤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되어 그것이 어느 순간에 이르러서 돌이키지 못할 정도로 큰 영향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백성의 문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의 모든 거민들을 진멸하라고 했을까요? 그, 그것은 악의 모습은 어떠한 경우라도 받아들이지 말라는 경고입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 살아남아 이스라엘 백성을 유혹하여 여호와를 떠나게 하며 다른 신을 섬기게 할 위험을 아예 제거하라는 명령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가나안 민족이 섬기는 신들의 제단을 헐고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 상을 찢고 조각한 우상들을 다 불살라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께 선택받은 거룩한 백성이라는 사실을 스스로 증명해야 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명령은 가나안 족속만의 문제가 아니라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살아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들처럼 하나님을 떠난 삶을 동일하게 살게 되면 그들도 똑같은 심판 앞에 놓일 수 있다는 경고이기도 한 것입니다. 어제 우리가 읽은 말씀에 거짓 선지자나 꿈꾸는 자들이 하는 유혹과 심지어 가까운 가족, 친구가 찾아와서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을 유혹할 때 그것을 완전히 끊어버릴 것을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한 성읍 전체를 뒤흔드는 유혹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을 전체가 어떤 한 불량배로 인하여 배교하는 일이 일어난 경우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적인 유혹은 가까운 관계 안에서 찾아올 뿐만 아니라 힘 있는 자들의 강압을 통해서도 찾아오게 됩니다. 어느 성읍에 찾아온 불량배가 그가 가진 힘으로 성읍 주민을 유혹하며 강력한 영향력을 미칩니다. 그 성읍의 백성들은 그들의 이러한 유혹 앞에 혹시 내가 요구를 거절하는 순간 불이익과 손해를 받고 어려움에 처하게 될까 봐 두려워하면서 그 영향 앞에 속절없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일들은 우리 주변에서도 비일비재하게 일어나죠. 직장이나 학교 등 우리가 사는 사회 안에서 여러 모양으로 힘의 논리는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일례로 직장 생활을 하면서 회식 자리에서 벌어지는 술을 거절하면 받을 수밖에 없는 불이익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을 느끼게 되고 어쩔 수 없이 그 자리를 지켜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기독교인의 양심으로서는 결코 타협해서는 안 되지만 조직의 이익을 위해 불의에 눈을 감아야 그 조직 안에서 살아남을 수도 있습니다. 나보다 강한 자들로부터 부당한 요구가 올 때 우리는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따르는 경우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위협하는 세력 앞에서 잘못되었는지 알면서도 묵인하고 받아들일 때 어느 순간 그 악의 영향력은 공동체 전체로 퍼지게 되고 공동체 전체가 위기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떤 힘 있는 자에 의한 유혹으로 마침내 전체가 하나님을 멀리하게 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늘 본문의 모세는 이 사건을 자세히 묻고 조사하여 모든 과정을 파악해야 하며 불량배들의 배교 활동을 허용한, 허용한 성읍의 모든 자들에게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또한 그들을 다 제거하며 그 물건도 탈취하지 말고 불태우며 그 성읍은 재건치 말고 버려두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신천지가 그동안 한국교회에 침투하여 벌인 일도 이와 유사합니다. 문제가 있는 교회, 예를 들면 교회 분쟁의 문제로 사람들의 마음이 나뉘어져 있는 교회에 잔입, 잔입하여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공동체 전체를 이간질시킵니다. 그리고 마침내 교회 안에 세력을 키워서 핵심 리더들을 쫓아내고 그들이 교회 전체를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소수의 파괴자들이 마침내 교회를 잠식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교회가 조건 없이 사랑을 해야 한다고 해도 신천지와 같은 이단이 예배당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조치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연유입니다. 물론 그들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할 존귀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파괴하기 위한 세력은 작은 것이라도 결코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작은 용납이 종국에는 공동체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렇게 배교하도록 만든 악한 자들을 잡아 없애고 그들의 모든 물건에도 손을 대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의 성읍은 영구히 폐허로 만들어 버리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명령을 지킬 때 그들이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을 받으며 복되게 살 것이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 땅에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그리스도의 교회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운 구원의 방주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주님의 교회가 이단 종파에게 무너지거나 성도가 하나님을 떠나게 될 때 하나님은 매우 고통스러워 하십니다. 반대로 교회가 이러한 이단의 유혹을 이기고 분열의 위기에서 안전하게 회복되고 지켜질 때 우리 주님은 몹시 기뻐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의 신부인 우리가 교회를 거룩하고 건강하게 유지하고 보호하는 것은 바로 그 자체로 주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늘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말씀을 분별하며 주님께서 명령하신 길로만 걸어 나아가야 합니다. 나 혼자만 잘해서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내 주변의 성도들이 이러한 유혹을 받고 해를 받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는 부지런히 살펴야 합니다. 그리고 문제가 발생하면 그 문제가 커지지 않도록 원인을 신속하게 제거하여 우리의 공동체 전체가 건강하게 성장하도록 함께 힘을 모아야 할 것입니다. 김남준 목사님의 책 은혜에서 미끄러질 때 한 부분입니다. 죄가 은혜의 샘을 막는 두 번째 방법은 마음을 부패하게 하여 마음 안에서 은혜의 틀을 파괴하는 것이다. 떡집에서 가래떡을 뽑는 광경을 본 적이 있는가? 쌀가루를 찜통에 찐 후 기계에서 돌리면 오래지 않아 김이 모락모락 나는 가래떡이 뽑혀 나온다. 그런데 틀에 따라 두꺼운 떡국떡이 나오기도 하고 가느다란 떡볶이 떡이 나오기도 한다. 마찬가지이다. 우리들의 삶은 마음의 틀을 통해 나오는 결과물로 그 마음의 틀이 어떠하느냐에 따라 경건한 삶이 나오기도 하고 추루한 삶이 나오기도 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을 부패로부터 지켜야 한다. 마음의 틀은 어느 한순간 갑자기 변하지 않는다. 서서히 쌓인 태만이 마음을 부패하게 함으로써 그리스도인의 마음에 세워진 은혜의 틀이 죄의 틀로 바뀐다.
자신의 마음이 부패해지고 있음을 일찍 눈치챈다면 은혜의 상태로 돌이키는 일도 훨씬 쉬울 것이다. 그러나 죄는 우리 안에 들어오는 즉시 우리의 사고 기능에 영향을 주어 자신을 감춘다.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필요한 것도 이 때문이다. 마음의 부패한 틀은 부패한 삶을 낳고 부패한 삶은 은혜의 샘을 막는다. 늘 겸손한 태도로 말씀의 정직한 빛 아래서 예민하게 자신을 감찰하자. 그것만이 교묘하게 공격해 들어오는 마음의 부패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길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에 비추어서 내 자신을 돌아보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주어진 자리에서 온전히 성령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최선을 다한 믿음의 경주를 달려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세속적인 세상에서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주님, 오늘도 성령의 능력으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움츠렸던 마음을 회복할 수 있도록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제 발표한 대로 어 이제 오월 십삼일부터 <clears throat> 차례대로 우리 아이들이 개학을 하게 됩니다. 어, 여러분, 그 모든 과정에서 어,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가 슬기롭게 이제 교회 학교를 시작할 수 있도록 어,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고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가져오신 기도 제목 놓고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